네, 안녕하세요. 이집트코리아닷컴 관리자 민홍기입니다. 지금 여기는 람세스 힐턴 쪽에 가는 길이고요. 자, 저 오른쪽에는 예전에 이제 집권당 당사였는데 탄 곳이 있고, 이렇게 나일 리츠칼튼 호텔이 있고, 저쪽 이제 다리 왼쪽으로 보면은 람세스 힐턴 역인데, 저 아랫부분에 가면요, 엘고나 버스 스테이션이 있고, 거기서 티켓을 살 수 있습니다. 람세스 힐턴 아까 보여드렸던 곳에 가면요, 고버스라는 곳이 있습니다. 저거에서 가서 이제 후루가다행 티켓을 예약을 하면 돼요. 이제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이제 보시다시피 티켓을 샀는데, 저 아까 고버스라고 되어 있는 곳에서 티켓을 산 거고요. 티켓을 사면 이런 게 나옵니다. 보시면은 이제 여기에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뭐 읽긴 쉬울 거예요. 날짜, 그다음 발급 뭐 한 곳, 가격, 그다음 시트 넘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사실 때 보면 이제 24시간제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갖고 요거 잘 보시고 날짜 확인하셔서 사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에 70파운드에 샀으니까 한 14,000원 정도 하고요. 네, 여기가 이제 야간 버스 탈 때 고버스 광경이에요. 낮에 볼 때랑 약간 다르죠. 여기 보면은 고버스 이렇게 돼 있고 힐턴 호텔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힐턴 호텔 옆으로 오시면 되고, 이제 오늘 버스가 왔는데 요 바로 앞에서 타시면 돼요. 그래서 보면은 요 사람들이 몰려 있는데 지금 짐을 때려놓고 있는데, 짐을 놓고 그다음 자기 버스 티켓에 나오는 좌석 따라 타면 됩니다. 네, 아유, 한소 씨 지금 버스 탔는데 드디어 후루가다 가는 버스 탔는데 어때요? 그 요 버스가 시설이?
제가 이집트에서 탄 버스 중에 거의 최고의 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냉방이나 뭐 좌석이나 다 괜찮아요?
네, 냉방 지금 이제 거의 추울 정도로 잘 돼 있고요. 버스 이 정도면은 뭐 이집트에서 보기 드물 정도로 매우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네, 아, 그럼 저희와 같이 여행 오신 일행 모하메드 씨 어때요, 버스?
찰지구나.
네. 네, 10분이 지났더니 버스가 또 카이로의 다른 정류장에 섰습니다. 이 시점에서 당황하시게 될 수도 있는데 왜 버스가 갑자기 다른 정류장에 서지? 라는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보시다시피 여기는 고버스 정류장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후루가다로 향하기 전에, 카이로 바깥으로 나가기 전에 여기를 한번 더 들리게 되고요. 여기서 놀라지 마시고 버스 안에 계속 계시든가 아니면은 이렇게 보이시는 저기 구멍가게 가셔갖고 간단한 음료수나 과자라도 사시면은 이제 먼 길 가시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네, 여기 도착한 곳이 휴게소입니다. 뒤에 보면 이제 큰 건물이 있고, 휴게소는 استراحة 또는 rest라고 해요. 여기서 이집트에서는. 그래갖고 운전사가 استراحة 내지 rest라고 하면서 내리면은 휴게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충 15분 정도 머무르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카이로에서 후루가다로 내려가는 곳에 있는 rest, 즉 휴게소인데, 한번 GPS 좌표가 어떻게 되나 알아볼까요? 네, 저기 GPS 좌표가 지금 어떻게 되나요?
네, 지금 여기 좌표는 북위 29도 5분 59초 78초, 59.78초, 동경 32도 38분 51.61초네요.
네, 카이로에서 한 얼마나 떨어져 있죠?
여기서 카이로까지 저희 집 기준으로 직선거리 174km 떨어져 있고요. 차가 실제로 이동한 거리는 한 204km 정도 됩니다.
네, 그래서 카이로에서 한 174km 떨어져 있고, 네, <laughs> 차가 이동한 거리 한 200km 정도 되는데, 이런 데서 한번 멈추고요. 제가 알기로는 한 번 정도만 멈추고 후루가다까지 갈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나 이런 데 멈추다가 놀라지 마시고 편안히 쉬다 가십시오. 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짐을 찾으시고요. 다음 이제 저쪽 방향 나가서 택시를 잡습니다. 네, 아까 보여드린 동영상에서 바깥으로 나오면 이런 건물이 있고요. 이 앞에 택시들이 쫙 멈춰서 있는데 여기서 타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네, 후루가다 우리 집에 다이빙을 오시는 분들은 택시를 타고 오셔서 이렇게 아부 아슈 마켓 이렇게 돼 있는 데로 오시면 됩니다. 건물 모양 전체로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는 시카라 지역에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 사물을 보여드리면은 저쪽에 코스타 커피가 있고요. 180도로 돌았을 때 하디스와 피자헛이 보이고요. 다음 조금 앞으로 가면은 저 끝에 BNP 파리바 은행이 있습니다. 저쪽. 네, 방금 전 동영상에 이어서 후루가다 우리 집에서 다이빙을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에르메스, EFG 에르메스라는 건물을 보시고 쭉 가시면요, BNP 파리바스가 있습니다. BNP 파리바스 옆에 이런 카피초 카페라는 곳이 있고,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면요, 헬리오폴리스 Flats for Rent 라는 곳이 있고, 이쪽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저쪽이 바로 헬리오폴리스 Flats for Rent 이렇게 돼 있는 곳이 안쪽이 우리 집입니다. 이상 이집코리아닷컴 후루가다 여행기였습니다.